자, 문제풀이 들어가겠습니다. 워크북 자, 패턴 1. 자, 요 찾아주세요. 자, 스톱 찾아주세요. 자, 찾았죠? 자, 선생님 아까 처음에 강의 중에서 중3 능률. 자, 절대 of가 안 되는 상황, 아니, for이 안 되는 상황, 즉 반대로 말하면 of가 돼야 되는 상황 어떤 거라겠지? 네, 이게 나왔을 때, 요게 나왔을 때 for 쓰면 안 된다. 자, 문제 볼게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다 밑줄 쳐놓은 거야. Foolish 멍청한, 아니면 어려운. 뭐가 사람 성질이야? 뭐가 사람 성격이야? 얘죠, 얘. 그럼 이 새끼 써야죠. 나머지는 다 for 쓰면 되고요. 오케이. 자, 스톱 하시고 세 개 풀어보세요. 꼭 앞에 있는 단어를 확인하세요. 스톱, let's go. 다음. 어순 어떻게 알았어요? 어순. 그치. It is 먼저 쓰고, 이제 뭐 불가능하다, 어렵다, 쉽다 쓰고, 그다음 for 플러스 목적격. 이 새끼가 이거 하는 거, 이 새끼가 이거 하는 것이, 이렇게 알아야겠어요. 그래서 정답 잠깐 보여드리면 for student들이 to do volunteer work 하는 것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stop 하시고 2번, 3번 풀어주세요. Stop, let's go. 자, 파트 5는요, 선생님이 그 전에 했던 거랑 비슷한데 조금 더 이제 이거는 그냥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다 하셔야 되는 거여서, 자, 이것만 기억하세요. 자, 일단 이거 무조건 이거 쓰는 거야. 그치? It is 먼저 하는 거야. 중요하다, 위험하다. 그치? It is important. 그 다음 it is dangerous, it is wise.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정답 불러드릴게요. 보이시죠? It is important. 누가? For children 새끼들이 뭐 하는 것이? To read 하는 건 many book, good books 하는 것을. 자, stop 하시고 적어주신 후에 나머지 2번, 3번도 풀어주세요. Stop, let's go. 자, 선생님 이제 객관식 문제로 갈게요. 객관식 가겠습니다. 자, 객관식은 이렇게 생겼거든요. 자, 객관식 찾아주시고 준비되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stop 하시고 찾아주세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의미상의 주어라고 해서 전부 다 for 쓰는 건 아니잖아. 자, 이 중에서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단어가 뭘까요? 요놈 새끼지. 친절한. 너 참 친절하구나 이 새끼야. 그죠? 이때만 of 쓰는 거죠. 이런 건 아니니까. For him, for us. 그 정답은 for, for, of 1번이 되겠죠. 자, 앞에 있는 단어를 꼭 형용사를 확인하셔서 자, stop 하시고 2번, 3번 풀어보세요. Stop, let's go. 자, 쭉 넘어가서 11번 가겠습니다. 11번. 11번. 자, 선생님이 아까 전에 이 it이 이번에 배운 게 진주어 가주어인데, 가주어죠. 근데 뒤에 to가 있거나 혹시는 이제 아까 뭐라 했죠? That으로 시작되는 게 있어야 똑같은 진주어 가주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to가 있어야죠. To, to, to. 근데 요놈 새끼 없네. 그지? 뭐 하는 것 이게 없잖아요. 1번은 아닌 것이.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Stop 하시고 13, 14, 12, 14. Let's go. 자, 다음 가겠습니다. 17번 가죠. 17번. 어법상 옳은 거 혹은 옳지 않은 거 라고 했을 때, 자, 우리는 이걸 좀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사람 성격이 나왔는데 of를 써야 되는데 뭘 쓰면 안 돼? 그렇지. for를 쓰면 틀리는 거지. 이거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그치? 그럼 잡아. 몇 번이 틀렸을까요? Kind of 맞죠? 어려워. 이게 무슨 사람 성격이야. 여기에 for를 썼어야지. 1번만 맞고 다 틀린 것 같은데요. Easy는 쉽다는 뜻인데 이거 사람 성격 아니잖아요. 아닌데 of를 왜 써? for를 써야지. 자, stop 하시고 18, 19번 풀어주세요. Stop, let's go. 네, 수고하셨습니다.